주역 제육십삼 괘 기제괘 삼가고 신중함. 이미 이룬 괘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고 일은 마무리된 듯 보이지만 바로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임을 경고합니다. 기제괘는 불 위에 물로, 즉 상괘수 하괘화. 이는 겉으로는 평온하고 완성된 듯 보이지만 물은 아래로 흐르고 불은 위로 타오르려는 성질 때문에 언제든 균형이 무너질 수 있는 상태를 암시합니다. 기제 형 소이정 초길 종난. 기제 정하여서 길하나 처음과 끝이 같지 않다. 무슨 뜻일까요? 이미 성취되었기에 자만하거나 느슨해지면 위태로워진다는 말입니다. 일이 완성되었다고 해도 끝까지 조심하고 중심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기제는 완성의 기쁨이지만 동시에 유지와 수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이 잘 풀리는 때일수록 겸손과 절제가 필요하다는 주역의 깊은 통찰이 담긴 괘입니다. 주역 육십사 괘 함께 끝까지 가봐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